사무엘하 십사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 교독합니다. 오늘 말씀은 다윗이 드고아 여인의 청원이 자신을 향한 것임을 깨닫고 진위를 확인하는 것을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드고아 여인에게 확인 질문을 합니다. 십팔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다윗은 진행되는 여인의 사연과 말이 다윗 자신을 향한 것임을 알아차렸습니다. 자신의 사정을 너무나 잘 아는 요압이 사주한 것이라고 판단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먼저 여인에게 다짐을 받습니다. 네가 내게 묻는 것을 내게 숨기지 말라고 했습니다. 모든 사람은 양심이 있습니다. 이 양심으로 숨겨둔 죄악이나 마음의 상처를 남모르게 의식하며 살아갑니다. 어떤 사건이나 어떤 사연, 또 어떤 사람의 어떤 그 일, 이런 것들을 들으면서 숨겨둔 상처와 또 죄를 깨닫고 또 생각하게, 어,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걸 통해서 깨닫습니다. 숨겨둔 죄악과 상처는 없어지지 않고 어떤 방식을 통해서든 드러나게 돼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잊어버리고 싶어서 그냥 잊어버려야 되겠다, 생각을 하지 말아야 되겠다, 이것은 이제 다시는 내가 거론하지 말아야 되겠다 하고 스스로 다짐하고 깊이 깊이 숨겨놔도 어떤 형식으로든 그게 드러나게 돼 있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요압이 사주한 것인지 물었습니다. 십구 절 말씀입니다. 다윗의 질문에 드고아 여인은 진실이 드러난 것을 깨달았습니다. 다윗에게 숨기지 않고 답하겠다고 말을 했습니다. 왕의 말을 좌로나 우로나 옮길 자가 없습니다. 왕께서 제게 말씀하는 것을 제가 왼쪽에다 놓든 오른쪽에다 놓는다든지 이렇게 삐뚤어지게 놓지 못하고 저는 반듯하게 놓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 말이거든요. 이 말은 제가 정직하게 답하겠습니다. 그 말입니다. 이에 다윗은 요압이 이 모든 일에 관여하였는지 물었습니다. 요압이 시킨 일인지 확인한 것입니다. 드고아 여인은 요압이 명령하여 이 모든 말을 자신의 입에 넣어주었다고 대답했습니다. 요압이 지시, 지시한 것임을 실토한 것이죠. 다윗의 추궁으로 인해 여인은 더 이상 숨기지 못하고 실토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 여자의 드고아 여인의 사연은 거짓이었습니다. 꾸며낸 이야기였습니다. 아주 불쌍하게 보이는 모습으로 이 여인이 다윗을 면담하면서 요압이 꾸며준 이야기를 자기 일인 양 다윗에게 거짓, 거짓 이렇게 상, 이제 상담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다윗의 추궁으로 인해서 더 이상 숨기지 못하고 실토하게 되었습니다. 자신의 사연이 아니고 요압이 만들어준 이야기에 불과함을 자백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것을 통해서 깨닫습니다. 기회가 될 때 사실을 실토하면 더 이상 속이지 않아도 되고 속이는 죄를 짓지 않아도 된다는 거죠. 이때 만약에 이 여자가 자기 지혜를 발휘해가지고 다윗에게 더 이제 아니라고 자기 이야기라고 했다면 이제 거짓은 더 깊어질 수밖에 없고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여자가 지혜롭다고 하는 것은 빨리 실토한 겁니다. 그렇습니다. 요압 장군이 자기에게 명령해서 그 말을 그대로 줬고 자기는 그것을 그대로 실천을 했습니다. 라고 실토를 한 것이죠. 다윗은 요압의 의도를 듣게 되었습니다. 여인이 이제 계속해서 말을 하는데요. 왜 요압이 이런 말을 하게 됐는지 그 여자가 그 자기가 그냥 말을 해버려요. 요압이 해야 될 말을. 요압 자신에게 이런 말을 한 것은 자신이 자신에게 요압이 이렇게 한 것은 자기한테도 이랬다는 거죠. 왕의 일의 형편을 바꾸기 위함이다. 그래서 그 이십 절 말씀, 이는 왕의 종 요압이 이 일의 형편을 바꾸려 하여 이렇게 함이니이다. 그래서 이 일의 형편, 왕의 형편이죠. 왕의 사정을 요압이 잘 아는데 그것을 변하게 하기 위해서 상황이 변화되게 하겠다는 생각으로 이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요압이 해야 할 말을 드고아 여인이 먼저 변명한 것입니다. 다윗의 상황을 바꾸려는 요압의 충정이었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사실은 요압이 사람들에게 인기가 높은 압살롬을 이용해서 자기의 정치적 입지를 굳히고자 하는 야심이 거기에 숨어 있었습니다. 드고아 여인은 이어서 다윗을 칭송합니다. 거기에 보면은 다윗을 칭송하는 말이 이십 절 후반부에 나와 있어요. 내 주 왕의 지혜는 하나님의 사자의 지혜 같아서 칭송을 하죠. 다윗의 지혜는 하나님의 사자의 지혜하고 똑같다. 그래서 정말 뭐든지 땅에 있는 일을 다 아십니다. 다 알지 않습니까? 다 알지 않습니까? 요압이 왜 그랬는지도 알지 않습니까? 이런 것도 다 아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라고 칭찬을 통해서 다윗의 감정을 고양시킵니다.
이번에도, 이번에도 극도의 높임으로 살인자 압살롬에 대한 다윗의 판단이 또 흐려집니다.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하나님께서 용서하지 않고 본인이 회개하지도 않은 죄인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용서를 받냐 이거죠. 그리고 다윗도 그 문제에 대해서 확실하게 선을 긋지 못했는데 뭔가 판결하지 못하고 질질 끌려오고 있는데 또 이 일을 통해서 압살롬에 대해서 자꾸 자꾸 마음이 기울어지면서 압살롬 어떻게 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는데 이것을 이렇게 거짓말을 통해서 자기를 어떤 덮겠다는 의도로 다가온 이 요압과 이 드고아 여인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되거든요. 아, 내가 이 문제를 바르게 처리를 해야 되겠다 해야 되는데 이 여자가 또 칭찬을 아주 극도로 하니까 거기에 대해서 다윗이 이제 더 어떤 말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말씀이 앞서지 않으면 사람의 칭찬에 금방 넘어갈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러니까 뭐든지 사람이, 사람들이 칭찬을 하고 극도의 칭찬을 할 때는 정말 이것이 성경에 비춰서 맞는 말인지, 맞는 말인지, 어떻게 왕의 지혜가 하나님의 사자의 지혜 같아가지고 모든 걸 다 아냐, 하나님처럼 다 아느냐 이거죠. 그럴 때 어, 아니야, 나는 사람이라 그렇게 알지는 못해 라고 솔직하게 말을 한다든지 이렇게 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하나님만이 다 아시고 우리 인간은 그럴 수 없어 라고 이렇게 자제를 시키든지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윗은 이미 이, 어, 인생이 이, 지금 이 시기에 말씀이 앞서는 삶이 무너진 거예요. 말씀으로 판단하고 하나님 앞에 나가서 하나님께서 뭘 원하시는지 생각하고 결정하는 그것이 무너졌습니다. 무너졌어요. 그게 다윗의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자꾸자꾸 주변 사람에게 휘둘리고 또 극도의 칭찬에 휘둘리고 그러면서 말씀으로 결정하는 일을 자꾸 타이밍을 놓치고 자꾸 어, 흔들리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늘 새벽 이렇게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말씀이 앞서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흔들리거나 어, 넘어가지 않는, 사람들이 이렇게 꼬이거나 그것도 있거든요. 굉장한 칭찬으로도 꼬일 수 있거든요. 어, 미혹할 수 있어요. 그럴 때 말씀이 앞서면 절대 미혹에 넘어가지 않습니다. 그런데 말씀이 없으면 그 미혹에 홀딱 넘어가요. 그래서 속는 거죠. 속는 거죠.
오늘 말씀이 앞서는 하루가 되어서 승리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다윗이 말씀이 앞서지 않으니까 다윗의 형편을 아는 사람이 거짓으로 다윗의 상황을 바꾸고자 하고 또 극도의 칭찬으로, 칭찬에 흔들리고 넘어가는 것, 단호하지 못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이를 통해서 우리는 기도하게 됩니다. 말씀이 앞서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말씀으로 오늘 하루도 중심을 잡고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